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동경타로입니다. 오늘은 동대문구의 역사를 담고 있는 동경타로 덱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동경이라는 이름은 동대문구와 경희대 캠퍼스타운의 앞글자를 따서 만들어졌습니다. 동시에 동경이라는 건 구리거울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어요. 우리 선조들이 구리의 표면을 갈고 닦아서 얼굴을 비추는 거울로 사용했던 것처럼 이 타로 덱은 자신의 마음을 비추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동경 타로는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타로의 체계인 유니버셜 웨이트 덱의 체계와 연결되어 유니버셜 웨이트의 메이저 카드 스물두 장에 대응되는 카드들과 추가로 두 장의 카드가 더해져서 총 스물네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경 타로 덱은 정방향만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고 역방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동경 타로 덱을 한번 보실까요? 왼쪽이 동경 타로 덱이고 오른쪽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유니버셜 웨이트입니다. 음, 맨 첫 번째 카드는 영 번이죠. 유니버셜 웨이트에서는 이 바보 카드라고도 하는데요. 동경 타로 덱에서는 송파 산대놀이 예능 보유자가 이 영 번 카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대문구에 오랫동안 거주한 김학석 송파 산대놀이 예능 보유자에서 착안한 카드예요. 송파 산대놀이는 탈춤놀이의 일종인데 가면의 수가 서른세 개나 된다고 합니다. 놀이꾼은 자유를 상징합니다. 땅과 하늘, 현실과 꿈의 경계를 뛰어넘으면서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존재죠. 그래서 놀이꾼이 보여주는 놀이는 현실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일탈과 해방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두려움 없이 발을 내딛게 되죠. 하지만 놀이꾼은 아무리 하늘을 날아도 결국은 땅으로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놀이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현실은 놀이꾼에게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만일 이 카드가 나온다면 자유의 갈망이 지나쳐서 현실을 외면하게 되는 건 아닌지, 그럴 경우에 위험이 닥치는 건 아닌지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다음 카드는 약재상 카드입니다. 유니버셜 웨이트에서는 일 번 마법사 카드죠. 동경 타로 덱에서는 약재상 카드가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보제원 자리에는 현재 서울 약령시가 들어서 있죠. 전국 한약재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서울 약령시를 거친다고 합니다. 약재상은 마법사에 해당합니다. 약재상은 남들이 가지지 못한 지식과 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약재상의 손끝에서 약초들은 분류되고 약재로 변신합니다. 약재상의 머리 위에는 이렇게 약재들이 든 주머니들이 있고, 약재상은 손작두를 쥐고 약재를 절단하고 있습니다. 이 배경이 되는 분홍색은 약재상이 가진 무한한 호기심 그리고 마법과 같은 재능을 상징합니다. 다만 약재상은 약재를 짓지만 환자에게 필요한 약을 처방해 줄 수 있는 의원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약재상은 재능도 뛰어나고 어떤 일을 시작하는 건 굉장히 잘하지만 마무리는 미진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관심 있는 것만 추구하고 관심 없는 일은 하지 않으려고 하거나 일을 벌이는 건 잘하지만 끈기 있게 진행해서 마무리하지 못하는 것. 그게 이 카드의 약점입니다. 그 다음 카드를 보시겠습니다. 유니버셜 웨이트에서는 이 번 그 고위 여사제 카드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동경 타로 덱에서는 용두리 찬물내기 카드가 이 번을 차지합니다. 용두리 찬물내기는 조선시대 태조가 선농단으로 제를 지내러 갈 때 두 마리의 용이 승천했다는 전설이 있는 곳입니다. 용두리 찬물내기의 물은 여름엔 이가 시릴 정도로 차갑고 겨울에는 따뜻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 이 물을 마시면 과거에 합격한다고 해서 과거를 보러 한양에 오는 선비들이 이곳을 지날 때 꼭 물을 마셨다고 합니다. 물의 특성은 뭘까요? 물의 특성은 민감함입니다. 물은 흙과 만나면 흙탕물이 되고 꿀과 만나면 꿀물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카드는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예리한 통찰력, 민감성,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수용하고 중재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측면에서는 지나치게 예민하거나 변덕스럽거나 여러 가지 상황이나 다른 사람들한테 휘둘리는 걸 의미해요. 전통적으로 용은 요 두 마리 용 보이시죠? 용은 이렇게 물에서 낳는다고 해서 수신이라고 불리는 신령한 존재예요. 그래서 용은 굉장히 무한한 능력을 갖고 있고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객관적인 기준에 따라서 명확하게 판단한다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용두리 찬물내기에 물을 마시면 과거에 합격한다는 전설처럼 시험에 관한 질문에서 이 카드가 나왔다면 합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엔 이 유니버설 웨이트에서는 여황제 카드예요. 동경 타로 덱에서는 선농대제 카드입니다. 선농대제 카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선농대제가 뭔지는 아시죠? 신라시대부터 시작돼서 조선에 이르기까지 계속되어 온 기곡제입니다. 조선시대 태조 이래 역대 임금들은 동대문구 제기동에 있는 선농단에서 풍년이 들기를 기원하면서 선농제를 지냈습니다. 선농제 후에는 왕이 직접 두 마리의 소를 몰아서 쟁기로 밭을 갈아한대요. 이때 소에는 각각 파란색과 검정색 옷을 입혔다고 합니다. 이 카드는 부유한 것, 풍요로움, 만족, 임신, 모성애를 상징합니다. 이 카드가 나오면 경제적으로 부유할 뿐만 아니라 여러 상황이 만족스럽게 잘 흘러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임신을 하거나 좋은 기회가 찾아오거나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부정적인 측면에서는 나태함, 사치스러움, 하고 싶은 일만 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선농대제는 풍요로운 결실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언제 이루어지는지 아시죠? 봄입니다. 아직 가을이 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 결실이 도래하진 않았다는 걸 명심하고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카드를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황제 카드입니다. 유니버설 웨이트에서는 이렇게 황제 카드이고, 그리고 동경 타로 덱에서는 요 세종대왕이 나타나 있습니다. 동대문구 청량리동에는 세종대왕 기념관이 있습니다. 세종대왕의 성덕과 위업을 기르기 위해서 설립한 곳인데요. 세종대왕은 어떤 왕인지 다들 잘 아시죠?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나라를 잘 다스린 왕이었죠. 그리고 세종대왕은 신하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국정을 이끌어간 왕이기도 합니다. 이 카드는 세종대왕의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요. 창의성, 개인의 뛰어난 역량, 재능, 그리고 소통하고 협력하는 리더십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세종대왕의 일생이 편안하기만 했던 건 아니었죠. 왕이기 때문에 비극적이기도 했습니다. 생전에는 아버지 태종에 의해 아내 소헌왕후의 친정이 몰락하는 걸 지켜봐야 했고요. 사후에는 왕위를 두고 다툼이 계속되었죠. 손자인 단종, 아들인 안평대군과 금사원대군이 살해되는 비극이 이어졌죠. 이 카드의 부정적인 측면은 바로 이 왕좌의 무게에 있습니다. 권력이 가져오는 경쟁과 다툼, 그리고 독선과 완고함, 불통, 이런 것들이 이 카드의 부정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카드를 보시겠습니다. 유니버설 웨이트에서는 바로 이 카드, 교황 카드죠. 이 자리에는 동경 타로 덱에서는 연화사 천수관음도가 들어갑니다.
동대문구 연화사에는 서울시 유형문화재 제삼백사십사 호로 지정된 천수관음도가 있습니다. 관음보살은 바다 한가운데 솟아오른 연화자에 앉아있고 좌우에는 선지식을 찾아다니는 선재동자와 용각을 든 용왕이 청법을 하고 있습니다. 천수관음은 말 그대로 천 개의 손을 가지고 있는 보살입니다. 천수관음은 천 개의 눈으로 중생을 살피고 천 개의 손으로 중생을 보살핍니다. 이 카드는 정신적이고 영적인 측면에서의 강한 힘과 지혜, 그리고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깨달음의 피안과 속세 사이를 중재하고 교류하는 역할도 포함됩니다. 하지만 천수관음의 역할은 끊임없이 중생을 관찰하고 보살피는 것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측면에서는 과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카드가 만일 뒤집어서 나왔다면, 이렇게 뒤집어져 나왔다면 그 사람은 지금 굉장히 과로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일이 많고 가족에서도 치이고 회사에서도 치이고, 그래서 조금 휴식을 생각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깨달음의 그 부정적인 측면은 굉장히 완고한 거, 자신의 깨달음만 진리라고 주장하는 그런 고집스러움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카드는 유니버설 웨이트에서 육 번 연인 카드입니다. 동경 타로 덱에서는 이 카드인데요. 이 카드를 보시면 이거는 회묘 카드입니다. 회묘는 조선시대 성종의 계비 폐비 윤씨의 무덤입니다. 원래 경기도 장단군에 묻혔는데 연산군이 동대문구 회기동으로 천장하였습니다. 회묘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경기도 고양시로 이장돼서 지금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회묘의 배경에는 세 사람의 사랑이 등장합니다. 성종과 폐비 윤씨의 부부간의 사랑, 그리고 폐비 윤씨와 연산군 간의 모자간의 사랑. 그런데 이 사랑은 이루어지긴 했지만 꼬이고 엇갈렸습니다. 폐비 윤씨는 성종의 총애를 얻고 연산군을 낳고 중전의 자리에 올라 행복하게 살았지만 운명의 장난으로 사랑을 잃고 폐위되며 사사되었습니다. 폐비 윤씨는 하나뿐인 아들 연산군을 사랑했지만 아들이 크는 걸 보지도 못하고 눈을 감아야 했죠. 또 연산군은 어머니를 그리워했지만 그 애정은 비뚤어진 방식으로 표출돼서 그의 인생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 카드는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사랑의 결실, 연인이 됨, 소울메이트, 결혼 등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측면에서는 관계에서 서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음, 그러니까 동상이몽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기대했던 것과 다른 결혼 생활, 생각지도 못한 연인의 모습을 알게 됨, 어긋남, 이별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 카드는 유니버설 웨이트에서는 전차 카드죠.
동경 타로 덱에서는 경성 경마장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한번 보시겠어요? 경마는 조선시대 때 무과의 필수 과목이었을 만큼 중요하게 인식되었죠. 그런데 근대에는 경마대회가 새로운 오락으로 도입되었다고 합니다. 동대문구 신설동에 경성경마장이 설치되면서부터는 본격적으로 경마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태평양 전쟁 발발 후 일제에서는 군마 확보를 위해 경마협회를 해산했고 경마는 겨우 명맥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해방 후에 경마는 다시 대중의 여가 문화로 자리 잡았는데요. 이승만 전 대통령, 김구 선생 등 고위 인사들도 경마장을 자주 찾았다고 합니다. 경성경마장은 하루 입장객이 사천 명 이상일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는데요. 이 카드는 경성경마장을 달리던 말들, 그리고 해방 후 경마를 보며 새로운 오락과 즐거움을 찾았던 우리나라 사람들의 꿈과 희망을 상징합니다. 이 카드의 의미는 돌진, 진격, 진취적인 것, 거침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의미로는 장애물, 방해물, 우유부단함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유니버셜 웨이트에서는 힘 카드입니다. 힘 카드는 동경 타로 덱에서는 회기동 안녕마을 카드를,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보시면 회기동 안녕마을에 있는 벽화를 그렸죠. 그리고 요거는 안녕상자를 의미합니다. 회기동 안녕마을은 회기동 십이 길 일대에 있습니다. 좁고 어두운 골목과 낡은 주택들이 밀집한 곳에 벽화를 그리고 조명을 설치해서 범죄를 예방하려는 목적으로 조성된 마을입니다. 안녕마을 곳곳에는 밝고 예쁜 벽화들이 그려져 있어 지나가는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안녕마을에는 마을에 관한 건의사항을 넣을 수 있는 안녕상자도 있는데요. 이 안녕상자는 밤에는 골목을 밝히는 조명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 카드의 의미는 안녕마을에 담긴 사람들의 마음의 힘을 의미합니다. 범죄를 예방하고 마을을 지키겠다는 주민들의 강한 힘과 의지가 이 카드의 상징입니다. 여기서의 힘은 물리적인 힘만은 아니에요. 바람이 아니라 햇빛이 나그네의 외투를 벗겼던 거 기억하시죠? 아름다운 벽화를 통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범죄로부터 멀어질 수 있도록 돕는 지혜로운 힘이 바로 이 카드의 상징입니다. 만일 어떤 일에서 이 카드가 나온다면 힘과 지혜가 많이 필요한 과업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뽑은 사람은 그 일을 충분히 수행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걸 이 카드가 말해줍니다. 다만 부정적인 측면에서는 과로, 지쳐버림, 열심히 노력했지만 힘이 부족해서 패배함 등의 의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버설 웨이트에서는 구 번 은둔자 카드입니다. 동경 타로 덱에서는 이 카드가 되겠습니다. 이 카드의 이름은 왕산로 카드입니다. 왕산로가 어딘지 아시나요? 왕산로는 청량리에서 동대문까지 약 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길의 이름입니다. 왕산로의 배경에는 이 허위라는 선비가 있습니다. 허위는 외척의 횡포가 심한 조정에는 들어갈 뜻이 없다고 하여 초야에 묻혀있던 선비입니다. 그런데 일제가 명성황후를 시해할 천인공노할 사건에 허위는 분연히 일어나서 의병을 일으켰습니다. 첫 전투에서 관군에 패하였지만 조정에서 그의 충절을 굉장히 높이 사서 사람을 보내 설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허위는 조정에 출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허위는 벼슬을 하면서 근대 사상과 문물에 새로운 눈을 뜨게 됐습니다. 그래서 의정부 참찬으로 있을 때 신식학교 설치, 그리고 신분제 폐지 등의 개혁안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그래서 허위는 관직에서 물러나서 다시 의병을 일으켜서 서울로 진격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잘 조직되지 않은 의병들이 어떻게 관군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패퇴했고 허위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초야에 묻혀서 학문에 전진, 정진하고 후학을 길러야 할 선비가 두 번이나 의병을 일으켜서 나설 수밖에 없었던 이 시대적 상황의 무거움, 그리고 허위의 충절과 새로운 시대를 향한 안목과 꿈이 이 카드에 들어있습니다. 이 카드는 은둔자를 의미합니다. 은둔자를 둘러싼 상황은 암울하고 험난합니다. 은둔자는 그럼에도 나라에 대한 사랑과 새로운 비전을 가슴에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은둔자가 그 뜻을 펼 수 있는 때는 오지 않았습니다. 이 카드가 나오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더라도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그 다음 카드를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은 유니버설 웨이트에서 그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죠. 이 카드는 동경 타로 덱에서 영희원을 의미합니다. 이 카드가 바로 영희원 카드입니다. 이 여인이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영희원은 고종의 후궁 순원왕귀비 엄씨의 묘입니다. 엄귀비의 인생은 정말 드라마틱했죠. 보통 여자로서는 굉장히 나이가 많았던 그 당시에는 서른두 살의 나이에 고종의 승은을 입었고요. 그런데 명성황후에 의해서 궁 밖으로 쫓겨났죠. 그래서 십 년의 세월을 궁 밖에서 보낸 후에 명성황후가 시해되자 고종, 고종이 다시 엄귀비를 부를, 불러서 엄귀비는 궁으로 들어가서 고종을 보필하게 됩니다. 고종은 새 왕비를 간택을 했는데요. 어떤 사연이 있어서 또 그 왕비는 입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엄귀비는 마흔세 살의 나이에 영친왕 이은을 낳고 황귀비로서 사실상 왕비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영친왕은 후에 순종의 뒤를 이을 황태자로 책봉되기도 했죠. 엄귀비는 일찍부터 신교육에 눈을 떠서 양정의숙에 재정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책이 그 신식 교육을 지원한 엄귀비의 뜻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카드는 운명의 수레바퀴를 의미하는데요. 여기도 바퀴가 있고 여기도 바퀴가 있죠. 엄귀비의 생애는 운명의 수레바퀴가 이렇게 굴러가는 것처럼 흘러갔어요. 수레바퀴는 위에 있던 것이 돌면서 아래로 내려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아래에 있던 것은 돌면서 다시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모든 것이 좋은 때만 있을 수도 없고 나쁜 때만 있을 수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인생의 단맛을 보면 그 다음에는 쓴맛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쓴맛 다음에는 다시 단맛이 오겠죠. 이 카드를 뽑았을 때 만일 현재 상황이 좋다 그러면 곧 안 좋은 일이 다가올 수도 있다는 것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현재 상황이 나쁘다 그러면 절망하지 말고 곧 좋은 일이 생길 테니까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인생의 수레바퀴는 이렇게 계속 돌지만 항상 제자리로 돌아오는 건 아니에요. 같은 자리에서 반복하는 게 아니라 이 수레바퀴는 항상 돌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 운명의 수레바퀴 속에서 계속 돌면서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